조가 지금 백삼십 밀리리터를 십 분 안에 다 먹었어요. 딸꾹질이나요? 응? 딸꾹질나? 조금만 앉아있다가 자자. 원래 조가 딸꾹질하면 신생아 때는 저랑 남편이 모자를 씌워서 올렸는데 지나고 보니까 본인이 불편해서 결국 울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그냥 기다려봅니다. 점점 뭔가 불편하다는 걸 느끼는 것 같죠? 아닌가? 이제 이것쯤은 아무것도 아닌가? 통잠 자서 새벽부터 말똥말똥한 아기의 모습입니다.
일자 만든 상태에서 뒤, 뒤를 잡아 이렇게.
응?
이렇게 돌려줘야 돼. 그럼 얘가 뭔가 순간적으로 일자가 되지.
응. 음.
트림 방법에 대해 열띤 강의 중인 조대디.
엄지가 이쪽으로 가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잡아줘 얘를.
응. 응.
그럼 체중을 쏠잖아 얘가.
응.
뭐 이렇게 하고
응.
올라와도 이렇게 앞쪽으로 떨어지는 식으로 이렇게.
과연 트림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음, 좀 틈 잘 안 오더라고.
그치. 벌써 소화 능력이 발달한 거야? 그건 아니에요, 엄마. 아직도 도움이 필요하답니다.
<laughs>
오, 역시 아빠예요. 먹었으면 이제 졸려. 자야 돼. 조금 안겨있다 주무세요.
이제 활동할 거야.
활동할 거야. 조, 타이니 모빌 봐야죠. 재미없어요. 인어야, 뭐야?
Under the sea. Under the sea. <laughs>
아이고, 좋아?
좋아? 안 춥잖아. 귀여워. 쳐다본다. 나 그 백 일인가 돌사진 그거 있지 않아?
있어요.
종이로 있어요?
종이로 있는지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있지 않을까? 왜?
아니 그거 얘랑 가끔 닮은 것 같아서.
약간 그 어이없는 표정 있지?
주먹질한다 주먹질.
뚜시 뚜시.
미쉐린.
우리 아기는 거울 보는 걸 좋아해요.
자기 보스 보는 것 같아.
오십 일 촬영 마지막 도전, 찐찐 최종.
자 다시 사진.
울음 터지기 일보 직전.
조대디가 이렇게 목욕물을 준비해 주었고요. 옆에서 조는 목욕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 시원하다. 역시 머리는 누가 감겨주는 게 최고라니까. 세수 실엉. 아이 깜짝이야. 아빠 놀랐잖아요. 흠, 이제야 좀 적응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 간지러워라. 이쯤 되면 슬슬 마무리할 때가 됐는데. 배고픈데 밥은 언제 주려나 모르겠네. 설마 안 주진 않겠지? 아니야, 우리 엄마 아빠 그럴 리가 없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얼른 닦아줄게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떡해, 어떡해. 조는 목욕하고 밥 먹고 있고요.
조 대디는 조 손톱 깎아주는 중입니다. 얼마나 배가 고프면 말을 이렇게 하고 먹어? 배가 고팠어요. 조 대디가 자른 아기 손톱인데요. 엄청 잘 잘랐어요. 손가락 다섯 개. 이렇게 아기 수유할 때 손톱을 자르면 아기가 차분히 잘 있어서 자르기가 수월합니다.
가위를 둥글게 굴려서 능숙하게 잘 자르는 조대디입니다. 가까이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게 뭐가 그렇게 재밌어? 엄마 휴대폰 충전선 가지고 놀고 있었어? 응?
커피 한 잔 줄까?
네, 주세요.
뜨아, 왜 뜨아?
뜨거운 연유 라떼? 지금 조 대디가 소파에서 쪽쪽이를 던져서 여기 볼 안에 넣어본다고 합니다.
한 번만 다시 해볼게.
재도전.
아, 아쉽다.
어차피 세척은 조 대디가 하니까 참겠습니다. 깜짝이야. 손은 왜 넣어놨어요?
움직여서.
아, 모로반사 방지? 너 왜 깼어? 자는 줄 알고 왔는데.
머랭.
저기 있었는데 울었잖아.
응. 응.
데리고 왔는데 그냥 안 울어. 외로웠나 봐.
외로웠어.
나한테 붙으라고 하잖아.
아이고.
이렇게. 보스 베이비야.
보스베이비 영화 보고 싶다.
보세요.
같이 오자. 왜 안 자는 거지? 너무 오래 깨어있는 거 아닌가요, 아기가?
오른쪽이 모로반사가 심해가지고 제가 계속 일어나.
응. 주먹이 너무 가소롭다.
네? 제 주먹 말씀이신가요?
조 대디가 만들어준 짜장라면을 먹겠습니다. 애기가 아빠를 안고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안고 있어요. 아기 코알라 잠들었어요. 조 대디가 참치 먹고 싶다고 해서 주문했습니다. 이게 메뉴 이름이 뭐였죠? 아무튼 제일 좋은 거 시켰고요. 이렇게 초밥도 오고 튀김도 오고 김도 엄청 많이 오고 제가 좋아하는 샐러드까지 사이다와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엄마 아빠가 자꾸만 보고 싶은 조, 눕혀놓으면 바로 일어나서 데리고 나왔습니다.